네, 안녕하세요. 오늘 볼륨 1-30, 출애국기 38장부터 40장까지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38장부터입니다. 그것도 조각목으로 번재단을 만들었으니 길이는 다섯 규빗이요, 너비도 다섯 규빗이라, 네모가 반듯하고 높이는 세 규빗이며, 그네 모퉁이 위에 그 뿔을 만들되 그 뿔을 재단과 연결하게 하고 재단을 로스로 쌌으며, 재단의 모든 기구, 고통과 그 부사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놀기는 그릇을 다 노스로 만들고 재단을 위하여 노크물을 만들어 재단주의 가장자리 아래에 두되 재단 절반에 오르게 하고 그녹금을네 모퉁이에 채를 꿰고리 넷을 부어 만들었으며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어 노스로 싸고 재단 양쪽 고리에 그 채를 꿰어 매게 하였으며 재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었더라. 네 번재단은 재물을 태우는 곳입니다. 길이가 보니까 뭐 2.5m, 2.5m, 높이나 1.5m 정도 되는 그곳에 이제 가운데는 이제 그물 형식으로 만들고 그래서 위에서 재물을 태우면은 이제 그 재가 밑으로 떨어지게끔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죠. 그럼 이제 밑에 있는 것들을 긁어서 모아서 이제 또 정리를 하면 되고요. 이거는 이제 노수로 싸서 만들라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8절부터 보시면은요, 그가 노스로 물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노스로 하였으니 곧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논 물두멍, 그러니까 큰물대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곳에 이제 수종드는 여인들의 노, 거울을 쳐서 이제 그걸 가지고 녹여서 이제 만든 거고요. 이제 뭐, 어쨌든 물로 씻고 할때 이제 필요한 부분들이니까. 그리고 9절부터 보시면요 그것도 뜰을 만들었으니 나무로 뜰의 남쪽에는 세마포, 보조물이, 포장이 백규빗이라그 기둥이 20이며 그 받침이 20이니 노시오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그 북쪽에도 백규빗이라그 기둥이 20이며 그 받침이 20이니 노시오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서쪽의 포장은 신규빗이라그 기둥이 열이요 받침이 여이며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동으로 동쪽에도 신규빗이라문이쪽에 포장이 15규빗이요 그 기둥이 3이요 받침이 3이며 문 좍쪽도 그와 같으니뜰문 있죠 저쪽의 포장이 열다섯 규빗씩이요, 그 기둥이 셋씩, 3식, 받침이 셋씩이라. 뜰 주위의 포장은 세마포요 기둥 받침은 노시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요, 기둥 머리 싸개는 은이며, 뜰의 모든 기둥에 은 가름대를 끼었으며, 뜰의 휘장문을 청색 자세, 홍색 실과 가늘게 꽃 배실로 수놓아 짰으니 길이는 스무 규빗이요, 너비. 와 높이는 뜰의 포장과 같이 다섯 규빗이며 그 기둥은 넷인데 그 받침 넷은 노시요 그 갈고리는 은이요 그 머리사기와 가름대도 은이며 성막 말뚝과 뜰 주위의 말뚝은 모두 노시더라. 네 성막 겉에 부분을 이제 어, 벽을 만들어서 이제 그러니까 울타리인 거죠. 넘어올 수 없는 그 울타리를 만들다 보니 안에 공간이 생겨서 이제 뜰을 만들게 되는 겁니다. 21절부터 보시면은요. 성막 곧 증거막을 위하여 레이 사람이 쓴재료의 물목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 말이 모세의 명령대로 계산하였으며 유다 지파 훌의 손자여 우리의 아들인 부살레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었고 단 지파 아이사막의 아들 오올리압이 그와 함께하였으니 오올리압은 재능이 있어서 조각하며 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배실로 수놓은 자더라 성소 건축 비용으로 드린 금은 성소의 세길로 스물아홉 달란트와 730세겔이며 개수된 회중이 드린 은은 성소의 세길로 100달란트와 1 7 7 5세겔이니 개수된 자가 20세 이상으로 60만 3550명인 즉, 성소의 세겔로각 사람에게 은한 배가 곧반세겔씩이라은 100달란트로 성소의 받침과 휘장문의 기둥 받침을 모두 100개를 부어 만들었으니, 각 받침마다 한 달란트씩 모두 100달란트여, 775세기로 기둥 갈고리를 만들고 기둥 머리를 싸고 기둥 가름대를 만들었으며 드린 옷은 70달란트와 2400세계일이라 이것으로 해망 문기둥 받침과 노재단과 노그물과 재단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며 뜰 주위의 기둥 받침과 그 휘장 문의 기둥 받침이며 성막의 모든 말뚝과 뜰 주위의 모든 말뚝을 만들었더라. 네 모든 물자 목록을 정확하게 재서 얼만큼 들어가는지 정확하게 개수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39장부터 보시면요. 그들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성소에서 섬길 때 입을 정교한 옷을 만들고, 또 아론을 위해 거룩한 옷을 만들었더라. 그는 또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배실로 에봇을 만들었으되 금을 얇게 쳐서 오려서 살을 만들어 청색 자세 홍색 실과 가는 배실에 섞어 정교하게 짜고 에봇에는 어깨 바지를 만들어 그두 쿠대 달아 서로 연결되게 하고 에봇위에 애봇 에봇을 매는 띠를 에봇과 같은 모양으로 금실과 청색 자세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배실로 에봇에 붙여 짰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들은 또호만를 깎아 금태에 물려 도장을 새긴 같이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을 그것에 새겨 에봇 어깨 바지에 달아 이스라 아들의 알들을 기념하는 보석을 삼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네 거룩한 옷을 입혀서요, 항상 하나님께서 맡겨진 귀한 직무를 할수 있도록 네, 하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 명령하신 대로 했고 그 명령하시는 것을 그대로 이루는 것을 보게 됩니다. 팔절에 보시면요. 은 그것도 흉패를 정교하게 짜되 애복과 같은 모양으로 금실과 청색 자세 홍색실과 가늘게꼰 배실로 하였으니 그것의 길이가 한피엄 너비가 한피엄으로 네모가 반듯하고 두겹이며 그것의 네줄 보석을 물렀으니 곧 홍보석 황옥 녹주옥이 첫 줄이요. 둘째 줄은 성류석 남보석 홍만호요. 셋째 줄은 호박 백만호 자수정이요. 넷째 줄은 녹보석 호만호 벽옥이라. 다 금태에 물렸으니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 곧 그들의 이름대로 열두이라 도장을 새긴 같이 그 열두 지파에각 이름을 새겼으며 그들이 또 순금으로 노끈처럼 사슬을 따 흉패에 붙이고 또 금태 둘과 금고리 둘을 만들어 그두 고리를 흉패 두 끝에 달고 그 따온 두금 사슬을 흉패 끝두 고리에 꿰매었으며 그 따온 두사슬에 다른 두 끝을 에봇 앞두 어깨 바지에 금태에 매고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흉패 두 끝에 달았으니 곧그 에봇을 마주한 안쪽 가장 자리에 달았으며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에봇 앞두 어깨 바지 아래에 매는 자리 가까운 쪽곧 정교하게 짠 에봇 띠 위쪽에 달고 청색 끈으로 흉패 고리와 에봇 고리에 꿰어 흉패로 정교하게 짠 에봇 띠 위에 붙여서 에봇에서 벗어지지 않게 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흉패, 이 가슴에 붙이는 이 패인 거죠. 여기 에 보면 12개의 보석, 그러니까 4개씩, 네, 개 4개, 아, 3개씩 4줄로 된 것을 보는데요. 그렇게 해서 온갖 진기한 보석들, 이스라엘의 12지파를 상징하고 있고요. 항상 이것을 이렇게 지니고 있으면서, 네, 어떻게 보면은 가슴에, 그곳에 하나님의 그 뜻을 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심정으로 대하는 그런 제사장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옷에는 많은 의미들이 있겠지만은 그만큼 그 옷을 통하여 격식 있게 행동을 하게 될 거고요, 또 옷에 걸맞는 또 삶을 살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22절을 보시면요, 그가 에봇 받침 긴 옷을 전부 청색으로 짜서 만들되 그 옷의 두 어깨 사이에 구멍을 내고 갑옷깃 같이 그 주멍 그 구멍 주위에 깃을 짜서 찢어지지 않게 하고, 청색 자세 홍색 실과 가는 배실로. 그후 가장자리에 석류를 수놓고 순국으로 방울을 만들어 그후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석류 사이사이에 달대 방울과 석류를 서로 간격을 두고 번갈아 그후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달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들이 또 직조한 가는 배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위하여 속옷을 짓고 세마포로 두건을 짓고 세마포로 빛난 관을 만들고 가는 배실로 짜서 세마포 속바지들을 만들고 가는 배실과 청색 자세 홍색 실로 수놓아 띠를 만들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들이 또 순금으로 거룩한 패를 만들고 도장을 새긴 같이 그 위에 여호와께 성결이라 새기고 그 패를 청색 군으로 관 전면에 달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네. 또 다른 옷을 이렇게 만드는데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이 옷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이 모든 역사들이 마쳤어요. 32절에 보시면 이스라엘 조선이 이와 같이 성막 과 회막의 모든 역사를 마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고 그들이 성막을 모세에게로 가져왔으니 곧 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갈고리들과 그 널판들과 그 띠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붉은 물을 들인 수량의 가죽 덮개와 해달의 가죽 덮개와 가리는 휘장과 증거계와 그 채들과 속재소와 상과 그 모든 기구와 진설병과 숭금 등장되어 그 잔, 곧 버려놓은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와 등이와 금재단의 관유와 향기로운 향과 장막 휘장문과 노재단과 그 노크물과 그 채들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뜰의 포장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뜰문의 휘장과 그 줄들과 그 말뚝들과 성막 곧 회막에서 사용할 모든 기구와 성소에서 섬기기 위한 정교한 옷, 제사 직분을 행할 때 입는 제사장 아론의 거룩한 옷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역사를 마침매 모세가 그마침 모든 것을 본즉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모세가 그들에게 축복하였더라 말씀하신 대로 이루는 그 모습 그리고 온 백성이 하나가 되어서 결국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그들에게 축복을 하고요 40장에 보시면은요, 여와께서 호 모세에게 말씀해 이르시되, 너는 첫째 딸초하로에 성막 곧 회막을 세우고, 또 증거계를 들여놓고, 또 희장으로 그 개를 가리고, 또 상을 들여놓고 그 위에 물품을 진설하고, 등잔대를 들여놓아 불을 켜고, 또 금향단을 증거계 앞에 두고 성막문에 희장을 달고, 또 번재단을 회막의 성막 문 앞에 놓고, 또 물두멍을 회막과 재단 사이에 놓고 그 속에 물을 담고 또뜰 주위에 포장을 치고 뜰 문에 희장을 달고 또 관유를 가져다가 성막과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발라 그것과 그 모든 기구를 거룩하게 하라 그것이 거룩하리라 너는 또번재단과그 모든 기구에 발라 그 안을 거룩하게 하라 그 재단이 지극히 거룩하리라 너는 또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너는 또 아론과 그 아들들을 회망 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아론에게 거룩한 옷을 입히고 그에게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여 그가 내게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하라. 너는 또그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갑옷을 입히고, 그 아버지에게 기름을 부은 같이 그들에게도 부어서 그들이 내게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기름부음을 받았은 즉, 대대로 영웅령이 제사장이 되리라 하심에 모세가 그같이 행하되, 곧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더라. 둘째 곧 첫째 달곧 그달 초하루에 성막을 세우니라. 모세가 성막을 세우되 그 받침들을 놓고 그 널판들을 세우고 그 띠를 띄우고 그 기둥들을 세우고 또 성막 위에 막을 펴고 그 위에 덮개를 덮으니 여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증거판을 괴속에 넣어 채를 꿰에 궤에 꿰고 속죄소를 궤 위에 두고 또그 궤를 성막에 들여놓고 가리기 휘장을 늘여뜨려 그증거계를 가리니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해마간 곧 성막 북쪽으로 휘장 밖에 상을 놓고 또 여호와 그상 위에 떡을 진설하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회막 안곧 성막 남쪽의 등잔대를 놓아 상과 마주하게 하고 또 여호와 앞에 등잔대 불을 켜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리라. 그것도금 향단을 회막 안 휘장 앞에 두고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성막 문에 휘장을 달고 또 회막의 성막 문 앞에 번제단을 두고 번제와소재를그 위에 들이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물두멍을 회막과 재단 사이에 두고 거기 씻을 물을 담으니라. 모세 아론과 그 아들들이 거기서 수 고 그들이 해막에 들어갈 때에 제단에 가까이 갈 때에 씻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가 또 성막과 제단 주위 뜰에 포장을 치고 뜰문에 시장을 다니라 모세가 이같이 역사를 마치니 구름이 해막에 덮이고 여와의 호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며 모세가 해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해막에 위 덮이고 여와의 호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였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낮에는 여와의 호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드디어 이 성막을 봉헌하게 됩니다. 아름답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명령대로 다 지은 이 귀한 성막. 이것을 하나님 앞에 드렸을 때 하나님의 영광이 거기 충만히 거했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사실 그 성막 겉에서 보면 화려하지 않다라고 몇번 말씀드렸는데 설사 화려하다 할지라도, 여기에 많은 것을 드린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 안에 사실 그 좁은 공간 안에 만 거하시는 분이 아닌데 그래도 그 성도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마음으로 같이 모은 그것을 너무나도 귀하게 여기셔서 그 안에 함께 하고 계심을 어, 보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구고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을 통해서 그 구름 기둥이 떠나면 얼른 성막을 해체 하고 갈 준비를 하고 성막이 머물면 언제든지 머물러 있었던 그 모습들 네, 그걸 통해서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룬 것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것을 그대로 다 이루었다라는 것. 이 성막은 그래서 참 귀중하고 소중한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삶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가장 선하게 인도하십니다. 말씀대로 이루는 삶이 되는 것이 우리의 성막을 또 아름답게 지어가는 모습일 거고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이 성막이 이제 나중에 성전으로 바뀌게 되고, 이제는 그 성전이 우리 마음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 심령 성전을 이루었기 때문에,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3일차 하나님, 우리 안에서 거하고 계시는, 우리와 거처를 함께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그 영광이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모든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여 하나님의 그 귀하고 놀라운 뜻을 넘치게 행할 수 있는 우리들 되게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다 이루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며, 우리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다 이루어가는 우리 모든 분들 되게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